안녕하세요. 음, 전기 기능사 시험 혼자 공부하시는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이론 시험 보다 보면 아, 이거 정말 자주 나온다 싶은 거 있잖아요.
있죠. 꼭 알아야 하는 것들.
네네, 바로 그거요. 저항 두 개, 딱 두 개를 병렬로 연결했을 때 합성 저항 구하는 문제. 이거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병렬 저항, 계산. 정말 중요하죠. 기본이면서도 시험에 단골로 나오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참고할 자료는 네이버 블로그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 노트에 올라온 천삼백구 회 포스팅인데요.
아, 그 블로그 자료 괜찮죠. 문제 형식으로 딱 나와 있어서.
네, 맞아요. 실제 시험처럼 질문이랑 선택지가 딱 있어서 음, 실전감 막 익히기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좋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당신이 이 병렬 저항 계산, 어, 특히 저항 두 개짜리는 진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자신 있게 딱 풀 수 있도록.
네, 원리부터 실전 팁까지 확실하게요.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그 블로그 문제부터 볼까요? 질문이 아주 간단해요. 두 개의 저항 R 원, R 투를 병렬 접속하면 합성 저항은?
네, 아주 직접적인 질문이죠.
그리고 선택지가 이렇게 네 개 주어졌어요. 일 번은 일, R 원 플러스 R 투.
음,
이 번은 R 원 곱하기 R 원 플러스 R 투.
네.
삼 번은 R 원 곱하기 R 투 나누기 R 원 더하기 R 투.
그리고
사 번은 R 투 곱하기 R 원 플러스 R 투. 자, 이 중에서 정답 그리고 왜 그게 답인지 이제부터 알아봐야죠.
네, 블로그에서도 정답은 삼 번 R 원 곱하기 R 투 나누기 R 원 더하기 R 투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삼 번.
근데 이제 답만 딱 외우는 건 뭐랄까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왜 이게 답인지 그 뿌리, 그러니까 원리를 알아야 진짜 내게 느는 거죠.
아, 맞아요. 원리 이해. 모든 공부의 기본이죠.
그렇죠. 전기 회로를 이해하려면 일단 직렬 연결이랑 병렬 연결, 이 둘의 차이부터 확실히 알아야 해요.
아, 직렬, 병렬. 전기 처음 배울 때 나오는 단골 개념. 뭐가 어떻게 다른 거죠?
가장 큰 차이는 음, 전류가 흐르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류가 흐르는 길이요?
네, 직렬 연결은 길이 하나예요. 외길. 그래서 모든 저항에 똑같은 크기의 전류가 흘러요. 저항들이 그냥 쭉 한 줄로 서 있는 거죠.
아, 외길이라서 빠져나갈 데가 없군요.
맞아요. 반면에 병렬 연결은 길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요.
아, 갈림길처럼요?
네, 그쵸. 들어온 전류가 R 원 쪽 길, R 투 쪽 길 이렇게 각 저항으로 나뉘어서 흐르는 거예요. 고속도로 톨게이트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까요? 차들이 여러 요금소로 쫙 퍼지잖아요.
오, 비유 좋네요. 길이 여러 개면 어, 그럼 전류가 흐르기가 더 쉬워지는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핵심이에요. 전류 입장에선 갈 길이 많아졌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류 흐름을 방해하는 힘, 즉 저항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아하, 길이 많아지니 전체 저항은 오히려 줄어든다.
네, 이걸 이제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 컨덕턴스라고 하는데요.
컨덕턴스요?
네, 컨덕턴스, 컨덕턴스, 저항의 역수예요. G는 R분의 일. 전류가 얼마나 잘 흐를 수 있나 이걸 나타내는 값이죠.
저항은 방해하는 정도, 컨덕턴스는 잘 흐르는 정도, 반대 개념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병렬 연결에서는 각 길의 컨덕턴스, 지원, 지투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전체 컨덕턴스 지티가 커지는 거예요. 지티 equal 지원 플러스 지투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요.
아, 각 길에 잘 흐르는 정도를 더하니까 전체적으로 더 잘 흐르게 되는군요.
맞습니다. 전체 컨덕턴스가 커지니까 그 역수인 전체 저항 알티는 당연히 작아지겠죠.
와, 컨덕턴스로 생각하니까 병렬에서 왜 저항이 줄어드는지 확 와닿네요. 직렬은 반대고요.
직렬은 저항을 그냥 쭉 더하죠. 알원 플러스 알투 플러스 플러스. 길이 하나니까 방해하는 요소가 계속 누적되는 거예요. 저항이 점점 커지죠.
오케이. 직렬과 병렬의 핵심 차이, 그리고 컨덕턴스 개념까지 이해됐습니다. 그럼 이 원리가 실제 계산 공식에는 어떻게 녹아 있는 건가요?
네, 그 일반적인 병렬 저항 공식을 보면 딱 알 수 있어요. 저항이 여러 개, 알원, 알투, 알쓰리 이렇게 병렬로 쭉 연결되어 있을 때 전체 합성 저항 알티의 역수는요, 각 개별 저항의 역수들을 다 더한 것과 같아요.
아, 역수의 합.
네, 식으로 쓰면 원 알오티 equal 원 알원 플러스 원 알투 플러스 원 알쓰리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각 저항의 역수, 즉 컨덕턴스를 다 더한 게 전체 컨덕턴스, 원 알오티다 이 말이네요.
정확합니다. 각 저항값을 그냥 더하는 게 아니라 그 역수인 컨덕턴스를 더하고 마지막에 그걸 다시 뒤집어서 전체 저항 알티를 구하는 거죠.
아하, 그래서 그냥 더하는 게 아니라 역수를 더해서 뒤집는 거군요. 신기하네요.
네, 그게 병렬 저항 계산의 기본 원칙입니다. 자, 그럼 이 일 번 공식을 가지고 아까 그 블로그 문제처럼 저항이 딱 두 개, 알원이랑 알투만 있을 때 적용해 볼까요?
네, 좋아요. 일반 공식에 알원, 알투만 넣으면 어, 일 알티 equal 일 알원 플러스 일 알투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다. 자, 이제 이걸 알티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하잖아요. 우변에 있는 분수 두 개를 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분모가 다르니까 아, 통분, 통분해야죠.
분모를 R one 곱하기 R two 이걸로 맞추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통분하면 우변이 어떻게 되죠? 일 알원은 분모 분자에 알투를 곱하니까 알투, 알원, 알투가 되고
일 알투는 알원을 곱해서 R one, R one, 알투가 되고요.
네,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분자는 알투 플러스 알원, 분모는 알원, 알투, 즉 알원 플러스 알투, 알원, 알투가 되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식이 일 알티 equal R one 플러스 R two, R one, R two 이렇게 됐네요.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건 알티잖아요. 그럼 아, 양쪽을 그냥 확 뒤집으면 되겠네요.
바로 그거죠. 양변의 역수를 취하면 좌변은 일 알티가 알티가 되고 우변은 분모 분자가 바뀌어서 알원, 알투, 알원 플러스 알투. 짜잔!
와, RT equal R one, R two, R one 플러스 R two. 이게 딱 아까 그 정답 선택지 삼 번이랑 똑같네요.
네, 정확히 일치하죠.
이야, 신기하다. 일반 공식에서 이렇게 유도가 되는군요. 분자에는 곱하고 분모에는 더하고. 그래서 이걸 합분의 곱 또는 곱합 이렇게 부르는 거군요.
맞습니다. 특히 저항이 딱 두 개일 때는요. 아까 그 일반 공식 일 알티 equal 일 알원 플러스 일 알투에 넣고 통분하고 뒤집고 하는 것보다 이 곱합 형태가 훨씬 계산이 빨라요. 아주 유용하죠.
오, 진짜 편하겠는데요? 한번 숫자를 넣어볼까요?
좋죠. 예를 들어서 알원이 삼 옴이고 알투가 육 옴이라고 해보죠. 이 두 개를 병렬로 연결했어요. 그럼 합성 저항 알티는 얼마일까요?
음, 곱합 공식이니까 분자는 곱, 삼 곱하기 육은 십팔, 분모는 합, 삼 더하기 육은 구. 그럼 십팔 나누기 구니까 이, 이 옴이네요.
그렇죠. 금방 나오죠.
네, 엄청 간단한데요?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 합성 저항값 이 옴 나왔잖아요.
네.
원래 저항이 삼 옴이랑 육 옴이었죠. 그중에 작은 게 삼 옴인데 계산 결과 이 옴은 그 삼 옴보다도 더 작아요.
어, 진짜네요. 삼 옴보다도 작아졌어요.
네, 이게 병렬 연결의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이에요. 병렬은 전류가 흐를 길을 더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항을 병렬로 추가하면 할수록 전체 합성 저항은 무조건 원래 있던 저항들 중 가장 작은 값보다도 더 작아져요.
와, 이것도 꼭 기억해야겠네요. 병렬로 연결하면 제일 작은 놈보다 더 작아진다.
네, 문제 풀고 나서 검산할 때도 유용해요. 계산했는데 막 원래 저항보다 크게 나왔다? 그럼 백 퍼센트 잘못 계산한 거죠.
꿀팁인데요.
자, 그럼 이 공식, 실제 전기기능사 시험에서는 얼마나 중요한 건가요? 이게 제일 궁금해요.
아, 중요도요? 이건 뭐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단골 중에 단골이에요.
아, 진짜요?
네, 아까 그 블로그 포스팅 제목에 천삼백구 회 이렇게 번호 붙어 있었잖아요.
네, 봤어요.
그게 아마 그 블로그에서 다루는 문제들 일련 번호일 텐데 그만큼 많은 기출이나 예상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뜻이고 이 병렬 저항 문제가 거기에 포함됐다는 건 뭐 말 다 했죠. 출제 빈도가 아주 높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하긴 그렇게 번호 매겨가면서 다룰 정도면 자주 나온다는 거겠죠.
그렇죠. 반연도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어, 또 나왔네 하실 거예요. 정말 자주 보여요.
그렇군요.
그리고 이 곱합 공식이 진짜 빛을 발하는 순간은 바로 시간 단축이에요. 시험장에서는 일 분 일 초가 아쉽잖아요.
맞아요. 시간 싸움이죠.
만약에 저항이 세 개, 네 개 이렇게 병렬로 복잡하게 나와도요. 결국은 두 개씩 짝지어서 이 곱합 공식을 착착 적용하면 그 일반 역수 공식으로 푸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또 실수할 확률도 줄어들어요.
아, 여러 개 있어도 두 개씩 묶어서 계속 곱합을 쓰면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저도 수험생 때 이 공식 덕분에 진짜 시간 많이 벌었어요. 단순히 정답 맞히는 걸 넘어서 시험 운영 능력에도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도구인 셈이죠.
이야, 이거 완전 필수 암기 공식이네요. 자, 그럼 이 내용을 당신 입장에서 한번 딱 정리해 볼게요. 시험지 딱 봤는데, 어, 저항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된 그림이나 설명이 나왔다.
네, 그 순간.
그 순간 바로, 아, 이건 곱합 하고 바로 알티 equal R one, R two, R one plus R two 이 공식을 그냥 기계적으로 딱 적용해서 후다닥 계산하고 넘어가야 한다. 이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거의 뭐 반사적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익숙해져야 해요. 구구단처럼요.
네, 구구단 비유 좋네요. 그래야 시간 아끼고 합격에 가까워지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오답 선택지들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 개념이 더 확실해질 거예요. 왜 다른 애들은 답이 안 될까요?
아, 맞아요. 삼 번이 답인 건 알겠는데 일, 이, 사 번은 왜 틀렸는지 알아두면 헷갈릴 일도 줄겠네요.
우선 일 번, 알원 플러스 알투. 이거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네, 뭔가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분모에 있는 알원 플러스 알투. 이게 뭘까요?
R one 플러스 R two. 아, 이건 저항 두 개를 직렬로 연결했을 때 합성 저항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일은 직렬 합성 저항의 역수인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병렬 합성 저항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값이죠.
아, 직렬이란 병렬 공식을 섞어서 함정을 파놓은 거군요.
네, 전형적인 함정이죠. 그럼 이 번하고 사 번은 어떨까요? 알원, 알원 플러스 알투 하고 알투, 알원 플러스 알투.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음, 어디서 봤더라?
아, 이거 전류 분배 법칙 그거 아닌가요?
오, 맞습니다. 정확해요. 이건 병렬 회로에서 전체 전류가 들어왔을 때 그 전류가 알원이랑 알투에 각각 얼마씩 나뉘어 흐르는지 그 전류 값을 계산할 때 쓰는 공식의 일부예요.
아, 저항에 흐르는 전류 계산할 때 쓰는 거군요.
네, 예를 들어 알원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고 싶으면 전체 전류에다가 알투, 알원 플러스 알투를 곱하고요. 반대로 알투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려면 전체 전류에 알원, 알원 플러스 알투를 곱하죠. 즉, 이건 합성 저항을 구하는 공식이 아니라 각 저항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는 공식의 일부다.
와, 명확해졌어요. 그러니까 모양만 비슷하다고 덥석 고르면 큰일 나는 거네요. 합성저항 문제는 오직 삼 번, 알원 곱하기 알투, 알원 플러스 알투.
바로 그거죠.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 핵심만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항 두 개, 알원과 알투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전체 합성 저항 알티는 분자에 두 저항 곱하고 알원 곱하기 알투, 분모에 두 저항 더해서 알원 플러스 알투 나눠주면 된다. 즉 알티 equal 알원 곱하기 알투, 알원 플러스 알투. 이른바 곱합 공식.
네, 시험 대비 관점에서 다시 한번. 이번 전기기능사 이론 시험 단골 유형이니까 그냥 외우셔야 합니다. 특히 곱합 형태는 시간 절약의 핵심 무기.
네, 필수 암기.
물론 왜 이 공식이 나왔는지, 그 뿌리가 되는 일반 병렬 저항 공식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이랑 컨덕턴스 개념까지 같이 이해하고 있으면 금상첨화죠. 그래야 더 오래 기억하고 혹시 문제가 살짝 꼬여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원리를 알면 자신감이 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노트 네이버 블로그처럼 실제 시험에 나올 법한 문제 위주로 자료를 찾아보는 게 당신의 독학에 큰 힘이 될 거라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효율적인 학습자료 선택도 중요하니까요.
자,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배운 걸 바탕으로 당신이 한 번 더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볼게요. 오늘 우리는 저항 두 개, 알원과 알투를 병렬로 연결하면 합성저항 알티가 곱합 공식으로 계산되고 그 값은 알원이나 알투보다 작아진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네, 그랬죠.
그럼 만약에 말이죠. 여기에 저항 알쓰리를 하나 더 병렬로 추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 합성 저항 값은 알원, 알투가 있을 때보다 더 커질까요? 아니면 더 작아질까요?
오, 좋은 질문인데요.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길이 하나 더 늘어난다는 관점, 즉 컨덕턴스가 더 커진다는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그렇게 될지 이유도 한번 추론해 보시고요.
일반 공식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 플러스 알쓰리과 오늘 배운 병렬 연결의 특성, 저항을 병렬로 더하면 전체 저항은 작아진다 라는 걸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답이 보일 겁니다.
네, 스스로 한번 고민해 보시면 병렬 연결에 대한 이해가 훨씬 깊어지실 거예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전기기능사 합격에 도움이 될 유용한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